현재 레이더 영상입니다. 전국 곳곳에 눈이 내리고 있고요. 곳에 따라서는 강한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. 이제는 대설특보도 중부지방뿐 아니라 남부지방까지 점차 확대되고 있고요. 이미 많은 곳은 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여 있습니다. 앞으로 내일까지 충청과 전북에는 최고 팔 센티미터, 많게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 더 내리겠고 수도권은 오늘 밤까지 눈이 이어지면서 서울에도 최고 삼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한편 북서쪽에서 강한 찬바람이 밀려들면서 황사먼지는 지금 남쪽으로 모두 내려갔습니다. 내일까지 일부 남부지방은 황사의 영향을 받겠고요. 그 밖의 지역은 매서운 한파가 밀려들겠습니다. 이미 서울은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졌습니다. 내일 아침은 서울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겠고 찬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이보다 훨씬 더 낮겠습니다. 낮에도 영하 삼 도 등으로 종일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모레는 또다시 중부를 중심으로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